여러분 반갑습니다. 반도체 오빠 천마쌤입니다. 어, 어느새 또 어, 오전 시간 다가왔네요. 음, 새벽 영상 아직 시청 안 하신 분들 어, 필히 시청하시고 어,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즐거운 하루, 재미있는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사람이 항상 즐거워야 돼요. 이 즐겁지가 않으면은 어, 사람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뭔가 침체되는 그런 느낌이 갖더라고요. 침체되는 느낌을 갖고 뭔가 게을러지고 좀 나태해지고 그렇더라고요. 어, 즐거우면 뭔가 사람이 역동적이고 생기가 있다 보니까 어, 진취적으로 좀 변하죠. 하여튼 즐겁고 재미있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뉴욕 증시 보니까 일제히 상승으로 마감을 했어요. 상승 마감을 했고 어제는 뭐 쭉 폭락을 했는데 오늘은 그래도 조금 올랐다. 어, 오늘 뉴욕 증권거래에서 보니까 다우지수가 이백사십칠 점 일오 포인트 올라서 어, 사만이에요. 사만. 이 사만 점 구공으로 거래를 마쳤습니다. 야, 오랜만에 사만을 보네요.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전장보다 삼십 점 팔일 포인트 올라가지고 오천육백십오 점 삼오, 음, 나스닥은 전장보다 백십오 점 공사 포인트 뛰어가지고 만 팔천삼백구십팔 점 사오로 마감을 했어요. 어, 전날 대형 기술주 위주로 그 투매가 막 나오다 보니까 이 하락했던 에스앤피 오백하고 이 나스닥이 이 저가 매수세가 유입을 합니다. 음, 저가 매수가 유입이 되면서 이제 반등을 하는 거야. 반등, 반등을 했고요. 에스앤피 오백은 장중에 오천육백오십오 점 오육까지 막 상승폭을 막 늘립니다. 늘리면서 어, 사상 최고치를 이제 경신을 한 거죠. 어, 다우지수 또한 기술주 이외에 다른 우량주로도 매수세가 좀 몰리다 보니까 어, 장중에 사만 이백오십칠 점 이사에 이제 장을 사상 최고치를 찍었죠. 이후 이제 하락세로 어, 전환을 했는데 막판에 그 사만선을 사수하는 모습을 보여요. 어, 다우지수가 사만선을 넘어서 거래를 마감한 것은 지난 오월 십칠일 이후 처음이라고 합니다. 어, 씨엔비씨에서 보면 그 빅테크 강세장 주도주를 넘어가지고 이 홈디포와 캐터필러 등 어, 금리 인하 기대감에 따른 수혜주로 이제 꼽히는 그 주택 분야 등 이 종목 쪽에 막 투자가 이어지다 보니까 음, 장 전반에 활력을 좀 넣었다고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미국 노동부에 따르면 전월 대비 유월 미국의 생산자 물가지수 피피아이라고 하죠. 이 피피아이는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면서 어, 시장의 예상치를 상회했죠. 어, 전날 발표된 유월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, 이 씨피아이는 전월 대비 영 점 일 퍼센트 하락한 것으로 이제 나타난 겁니다.
어, 씨피아이는 하락을 했는데 피피아이가 상승을 했던 거야. 피피아이. 아주 웃깁니다. 참. 이거 이게 서로 이게 잘 커플링 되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어, 에이아이 관련주의 강력한 성장은 시장의 유일한 스토리가 아니라고 합니다. 금주에 연방준비제도의 그 의장의 언급하고, 어, 씨피아이 보고서 등은 투자자들한테 다른 촉매제가 그 다른 분야의 기업을 부양할 수 있음을, 어, 상기셔, 상기시켜줬다고 하죠. 미국의 중앙은행인 연준의 제롬 파월 의장은 앞서서요, 이번 주에 출석을 해요. 출석을 해서 인플레이션, 인플레이션 등과 관련해 가지고 이 금리 인하에 필요한 장애물이 없어졌다고 생각하냐는 질문에, 어, 그에 대해서 어느 정도 확신이 있다. 실업률을 낮게 유지하면서 완전한 물가 안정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이 있고요. 우리는 그 길로 가는데 집중을 하고 있다. 이렇게 언급을 했어요. 미국 경기에 대한 소비자들의 그 자신감을 반영하는 소비자 심리 지수는 하락을 합니다. 어, 미시간대에 따르니까 칠월 그 소비자 심리 그 지수 예비치가 육십육 점 공오로 집계가 됐어요. 유월 확정치 육십팔 점 이 대비 이 점 이 포인트 하락을 했습니다. 어, 경제와 시장에 대해서 여전히 낙관적이지만 이 물가 상승률 둔화세랑 견조한 고용시장 추세 중 그 어느 하나라도 변한다면은, 어, 시장에 뭔가 불균형적인 그런 영향을 좀 미칠 수 있지 않겠나, 이렇게 조심스럽게 이야기하는 분도 있습니다. 어, 일단은 생산자 물가 지수는 뭐 찔끔 올랐는데 결국은, 어, 미국 지수는 올랐다. 어, 아주 신기한 하루였습니다. 어제는 씨피아이 떨어졌는데도 폭락을 하더니 어제는 또 이상하게 또 올랐어요. 그만큼 많이 빠졌어. 응? 많이 빠졌을 때 부지런히 사야죠, 여러분. 부지런히, 어, 줍줍하는 게 최고이지 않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응? 쌀 때 사는 겁니다. 그래서 어제 보니까, 어, 다우지수 아까 말한 것처럼 사만 돌파했고 에스앤피 오백도 오천육백십오 점 삼오로, 어, 삼십 점 팔일 포인트 좀 올랐습니다. 영 점 오 포인트. 어, 나스닥도 좀 반등을 했어요. 그래도 이 퍼센트 이상 빠진 거에 비하면은 좀 아쉽긴 하지만, 어, 그래도 영 점 오구 퍼센트 올라서 이만 삼백삼십일 점 사구로, 어, 마무리됐고, 필라델피아 반도체 일 점 삼삼 퍼센트 올라서 오천칠백칠십오 점 일구, 어, 보여주었죠. 거의 과잉 폭락이었어. 과잉 폭락. 갑자기 저도 깜짝 놀랐지만은, 음, 엔비디아는 일 점 사사 퍼센트 올랐습니다. 그리고 에이엠디 영 점 일팔 퍼센트, 어, 하락을 했죠. 브로드컴도 영 점 삼일 퍼센트 하락을 했고, 어, 티에스엠씨는 일 점 오사 퍼센트 다시 또 반등을 합니다. 마이크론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올랐고, 인텔도 이 점 구육, 퀄컴 일 점 이구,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영 점 팔구, 에이에스엠엘 이 점 일사, 그리고 램 리서치 영 점 구삼 퍼센트 올랐다.
어, 다행히 이제 반등을 했으니까 제가 보니까 이제 반도체는 아직까지 죽지는 않았어요. 제가 볼 때는 죽지는 않았다. 저는 항상 이런 생각합니다. 많이 폭락하면은 그때가 좀 기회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뭐냐, 어, 항상 그 여, 여유 자금의 현금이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이렇게 갑자기 떨어질 때나 폭락을 할 때는 한번 조금씩 조금씩 담아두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그래서 저는 항상 그 현금 자금이 있으면은 대폭락할 때 좀 주워 담거든요. 어제같이 삼성전자 한 사 퍼센트 정도 빠지면은 거의 thank you죠, thank you. 어, 들어가는 겁니다. 아, 그게 싫으면 하지 않아도 돼요, 여러분. 자기만의 스타일, 자기만의 투자 그 스킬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. 내 거는 내 거고 상대방은 상대방 거니까 다른 사람 거 무조건 따라할 필요는 없습니다. 자기 것을 만들어 하시는 거예요, 자기 것. 나는 어떤 분이 있어. 뭐 올라갈 때 뭐 투자하시는 분도 있더라고. 올라갈 때마다 매수하는 분이 있고, 어떤 분은 이제 횡보할 때마다 매수하는 분도 있더라고요. 이때 뭐 좋다고 해가지고 하시는 분도 있고, 어떤 분들은 또 하락할 때, 음, 하락할 때 이렇게 매수하는 분들이 또 있어요. 그래서 자기만의 투자 스킬을 꼭 만들어 가지고 원칙대로 하십시오. 원칙대로. 원칙을 지키는 게 중요한 겁니다. 원칙 지키기 힘들어요. 이 뇌동매매 엄청 옵니다. 이 단타 치는 분들도 그래요. 단타 치는 분들도, 단타 고수들도 그렇더라고. 이 원칙을 지켜야 한다고 해요. 원칙. 어, 손절, 기준. 손절 칠 때도 딱 어느 상, 어느 범위 벗어나면 무조건 손절인데, 이 더 떨어지면은 좀 오르지 않을까 하는 기도하는 마음으로 버티다가 막 더 폭락하는 경우들이 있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막 한 백만 원 정도 손실을 볼 거를 막 천만 원, 막 일억까지 손실 보는 분도 있어요. 왜냐, 손절의 기준을 원칙을 안 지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원칙 지키는 게 중요하다. 저는 항상 늘 강조를 하죠. 어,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 즐거운 오전 시간 보내세요.